우리 피부 속 콜라겐은 나이가 들수록 감소한다고 하죠. 그래서 이 상품 하루라도 빨리 드시는 게 이득입니다. 국내 최초 식약처에서 피부 기능성을 인정받은 건강기능식품 바이탈뷰티 슈퍼콜라겐 골드입니다. 슈퍼콜라겐 골드는 피부 세포와 동일한 구조의 콜라겐으로 피부까지 직접적으로 전달되기 때문에 피부 속 콜라겐을 빈틈없이 탄탄하게 채워줄 수 있습니다. 주 원료인 비오틴, 셀렌 외에도 저분자 콜라겐인 에이피 콜라겐 효소 분해 펩타이드가 천 밀리그램이 함유되어 있는데 이 원료는 식약처에서 이중 기능성을 인정받았다고 합니다. 여기에 부원료로 피시 콜라겐 펩타이드 이천삼백 밀리그램, 비타민씨, 히알루론산, 밀크세라마이드, 엘라스틴까지 피부에 좋은 건 이 한 병에 다 담겨 있으니까요. 이제 더 이상 고민하지 마시고 슈퍼콜라겐 골드와 오늘부터 일 일 어떠세요?